존경하는 동두천 시민 여러분, 동두천의 아들 기호 삼 번 바른미래당 동두천시장 후보 김홍규 인사 올립니다. 현재 동두천은 위기입니다. 재정 자립도도 최하위라는 꼬리표와 함께 지역경제가 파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동두천의 청년, 중장년들이 일자리 부족 현상이 심각합니다. 그래서 동두천 시민들이 타 지역으로 원정 출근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동두천에는 일자리가 없습니다. 주변 지역인 양주, 파주, 포천시 등은 급속한 발전을 하는 데 비해 동두천은 퇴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동두천도 더 이상 머물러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 김홍규가 미래를 책임지겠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의 공직 경험과 정치 경험이 있는 도시계획 전문가입니다. 이러한 능력과 경험이 있는 김홍규가 동두천 시민과 함께 힘을 모아 동두천의 변화를 앞당기는 견인차 역할을 해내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저 김홍규를 동두천 시장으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삼 번 김홍규를 밀어주시면 살맛나는 동두천을 만들 것입니다. 시장이 되면 이 일만큼은 꼭 해내겠다라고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첫 번째, 초등학생 아침 무상급식입니다. 소중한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하루를 책임지겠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초등학생 약 오천 명이 백구십 일간 삼천 원의 급식비를 먹는 데 드는 비용은 약 삼십억 원이면 됩니다. 이 급식비는 국가에서 책임져야 한다고 저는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건강과 학업 성취를 높이고 학부모님들의 걱정과 부담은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동두천의 인구 감소 문제도 다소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화력발전소의 전기 사용료 전면 재협상입니다. 발전소에서 나오는 하얀 연기가 수증기라고 말하지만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연기는 백혈병과 정신착란을 일으키는 발암물질 미세먼지가 포함되어 있는지 보이지 않는 살인마라고 생각합니다. 발전소는 환경 파괴, 미세먼지 일조량 차단으로 농작물에 피해를 주는 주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동두천 시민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에 대해 어떠한 보상을 받고 있습니까? 단지 우리가 몰라서 시민들이 당연한 권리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창녕, 밀양, 송전탑 주변은 전기요금이 전면 무료이고 송전탑 근처 주택 토지주는 한전에 이를 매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송전탑도 이러할진대 발전소 주변에 전기요금 무료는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시민들의 정당한 권리를 위해 저는 재협상을 하겠습니다. 협상 난항 시 가동도 중단 요구하겠습니다. 세 번째, 폐지수거 어르신 최저가격 보상제를 실시하겠습니다. 일 톤 트럭 가득 폐지를 모아도 단돈 삼만 원밖에 안 되는 실정입니다. 폐지 가격이 안정될 때까지 보상제를 실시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대형마트 불공정 거래로 인한 근본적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도시계획 용도지역을 재조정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주거지역, 공업지역을 대폭 확대하고 농림지역 축소 및 각종 규제를 해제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외에도 우리 동두천시에 시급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송내동 악취 문제를 양주시와 지속적으로 협상하겠습니다. 현재 악취 문제는 기존 축사 분뇨장 및 저감장치를 위한 인허가가 난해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최신시설을 위한 대체 건물 허가 역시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농장의 현재 시설을 장기적인 관점으로 혁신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더 이상 나은 환경 개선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악취의 삼 대 물질인 분뇨, 대기오염, 수질 등을 개선해야 합니다. 현재 경기도 파이포크 이천농장, 선진 제일종축 농장 등에서는 최신 시설로 악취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이와 같은 선진국형 방식으로 악취 문제를 조속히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동두천시와 양주시가 대통합하여야 한다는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동두천시와 양주시는 반드시 통합되어야 합니다. 또한 동두천 경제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최우선 과제인 상패동 산업단지를 조속히 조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최근 양주 신도시 개발, 테크노빌리 등 개발 호재로 동두천 인구가 약 삼천여 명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동두천 인구가 칠만 명까지 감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상패동 산업단지는 인구 감소, 일자리 부족, 지역경제 침체를 해결해줄 일타 삼피의 정책입니다. 상패동 산업단지를 비롯해서 악취, 미군 공여지, 소요산 관광권역 개발, 제생병원 조기 개원 등 동두천의 중요한 모든 것은 도시계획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시민의 눈높이에 맞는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 영유아 로타바이러스 예방접종 무료화, 장애인 생활체육시설 확충, 콜택시 확대 운영, 환경미화원 및 계약직 공무원 우대 정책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동두천 시민의 행복과 편의를 위해 개인택시 부활, 신청아파트 부근 악취 문제 근벌 해결, 케이 쓰리 동두천 시민축구단 창단 등 축구장, 야구장, 배드민턴장 등을 설치하겠습니다. 농생명 치유 복합단지도 조성하겠습니다. 송내지구 주차장 사업, 송내동 아차놀이, 하봉암동 동막골 마을버스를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송내동 사무소 소요동 신축공사를 조속히 시행하겠습니다. 정치, 행정, 실무 삼박자를 고루 갖춘 김홍규, 기호 삼 번 바른미래당 김홍규를 확실하게 밀어주십시오. 오직 기호 삼 번 동두천 시민이 원하는 시장, 바로 이 김홍규입니다. 이 김홍규가 시장이 된다면 앞으로 동두천의 미래는 밝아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박형덕 우리 후보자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본 토론회 개최를 위해서 선관위 후보자 또는 어, 시장 후보자 참석하라는 공문이 왔어요. 그래서 저번에 제가 참석을 했죠.
네네. 네네.
그런데 저만 참석을 했어요. 두 분은 그 저기 대리인을 보냈던데 그 후보자님 대리인으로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그 <clears throat> 정책국장입니다.
그분은 거기다가 선거 도우미라고 썼던데요.
네?
선거 도우미라고 썼습니다.
도우미입니다. 도우미. 예.
그 선거 도우미인데 어떻게 국장이 되며 또 그분이 아주 똑똑해 보이시더라고요.
아니,
당당해 보이시고.
그건 뭐 사무실에서 그냥 불리는 이름이지 뭐 별로 직하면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예, 아니 그, 예. 그렇죠.
예.
혹시 직업 아세요, 그분?
직업이요?
예, 예.
퇴직한 공무원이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아, 동장 출신이죠?
네.
예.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분이 하도 당당하시고 그러길래 시장 후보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예.
<laughs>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아주 많이 하시더라고. 그, 그분 도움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뭐 공직생활 오래 하셨으니까. 그런데 그분이 오신 지 며칠 안 됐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게 아니고, 공직자라 하면은, 시장이 되려고 하면은 법을 준수하고 공문서에 중, 중시해야 되는데, 우리 그 선관위에서 선거사무장 또는 본인이 오라고 했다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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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얘기는. 그런데 이 도우미가 와가지고,
아니, 대리인이 뭐 도우미든 뭐 그 큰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이 지금 토론을 그렇게 경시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네. 아유, 네, 예, 예.
제 얘기는. 이게 알 권리를 우리 시민들한테 음. 검증받는 자리인데 최소한 그게 단초인데 첫. 그것을 그렇게 저는 뭐 한가해서 거길 갑니까? 후보님께서는 저에게 매일 볼 때마다 단일화 얘기를 하세요.
네네.
몇 번 하셨죠?
많이 했죠.
많이 했죠?
네.
그 왜 단일화를 왜 해야 되나요? 저하고 단일화를 하는 겁니까? 최형덕 후보님하고 단일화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 여당하고 단일화를 여당이 하시겠습니까? 지금 뭐, 지금 그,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저하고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까?
아무,
자신이 없어요? 지금 이 선거가 자신이 없습니까? 시장 선거가?
자신이 없다는, 아니,
그 자신이 없으니까 저하고 하자는 것이지 어떻게 이렇게 중요한 중차대한 시민들의 판단을 받는 것을 단일화를 하자 그리고 야합 정치를 어디서 배우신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최형덕 후보님과 동문으로 알고 계신데 두 분이서 어떻게 이렇게 단일화를 해서 저하고 일대일로 붙어보시죠. 뭐. 예? 어떠세요? 두 분 단일화할 생각 없으세요? 동문 아니세요?
지, 질문 계속 하세요.
아,
질문 계속 하세요. 그냥 거기서 그렇게 하지 말고 질문을 질문하지 마시고.
자, 그렇게 얘기를 하지 마시고 단일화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저를 무시하는 처사 아니냐.
예. 음.
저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동두천 시민의 권리를 무시하는 거고, 동두천 시민이 마치 어? 정치적 야합을 해서 이렇게 그렇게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뭐 그렇지는 않으시겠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는 이 우리 박형덕 후보자님이나 우리 최용덕 후보자님 뭐 다 잘 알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두 분이 우리 셋이서 시민들에게 공정한 또 검증을 받아서 과연 시장의 자질이 누가 있느냐, 그거에 대해서 검증을 받고자 해서 하는 것이지 두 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절대 그렇게 그 사적 감정은 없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우리 전기 사용료를 무료로 한다고 하시는데 이것은 어떻게 추산한 것인가? 발전소 전기를 한전에 구입하고 개인과 사업의, 사업체가 한전으로부터 다시 사는 건데 어떻게 우리 한전하고 시장이 어떻게 해서 무료로 사용하는지 제가 그것이 궁금합니다.
네, 김홍규 후보 질문에 대해서 일 분 삼십 초 내로 답변해 주시죠.
네, 답변 올리겠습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밀양 창녕 송전탑 이 주변에 대한 것도 이렇게 송전탑이 지나가는데도 무료로 이렇게 협상이 되고, 또 이 송전설비 주변 지원금도 이 뭐 전용 이 저기 클린카드를 도입하고, 이 송전탑만 가지고도 이게 얼마나 보상이 많은지를 모릅니다. 자, 저희는 지금 이 송전탑보다 더 어마어마한 또 열 이 미세먼지가 우리 최 후보님도 그거 다 보시죠. 아침이면 뿌옇게 나오고 일조권도 방해되고, 그게 어느 만큼 우리 시민들에게 이 피해를 주는지, 또 환경 문제가 어떤지 이런 것을 전면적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협상을 돈으로 한 것을 광암동 지역이나 또 농축산 농가, 경로당에는 무료로 제공하는 것으로 이렇게 전환을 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기 사용료를 공공기관이나 이 가정용은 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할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 공업용도 우리 기업이 좀 활발하게 움직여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감면을 받아야 되지 않는가, 이렇게 재협상을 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네.
네, 답변 시간 다 했습니다. 최용덕 후보 추가 질문 하실 수 있습니다. 삼십 초 드립니다.
네, 송, 아까 송전탑에 지나가는 사람의 무상을 한다는데 그건 직접 피해가 있기 때문에 무상으로 아마 서비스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전기는 발전소에서 생산해서 한전에다 보내서 한전에 팔아가지고 한전이 각 개별로 공급해서 돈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경로당에 무료로 준다는 것은 경로당은 이미 시에서 다 공, 그 공공요금을 내고 있는데 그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네, 질문 다 하셨죠? 네, 김홍규 후보 답변해 주십시오. 일 분 삼십 초 드립니다.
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경로당 전기 무료 공급에 대해서는 시에서 나가는 것은 우리 돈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송전탑에 대해서 우리 그거보다 더 어마어마한 이 화력발전소가 아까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인정하셨지 않습니까? 이 공해나 미세먼지가 얼마나 많이 나는데 이것을 집안에다가 청정기 하나 놓는다고 해결될 게 아니다는 것이죠, 제 얘기는. 그리고 이 화력발전소가 당초에는 엘엔지 화력발전소인 거 아시죠? 근데 왜 복합발전소로 변경됐거든요. 그때 근무하고 계셨었죠, 시청에. 그래서 시민들이 얼마나 반대를 했습니까, 이것이. 그런데도 지금 시행이 됐는데 이 전기를 우리 동두천이 쓴다고 한다면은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제가 알기로는 한전에다 팔아서 한전에서는 포천이나 철원 지역에다가 이 파는데 왜 동두천에다가 세워놓고 우리가 피해를 봐야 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제 얘기는. 그런 의미에서 지금 되는 것은 가동을 중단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밤에만 탄다고 그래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만 가동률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전면 공개를 해야 된다. 손익계산서를 따져서. 그래서 돈으로 협상할 게 아니라 전기로 이 우리 시민들에게 보상을 줘야 된다. 이렇게 된 차원으로 저는 이거 그래서 안 되면은 중단도 불사하겠다는 겁니다.
그 선관위에 그 등록된 김홍규 후보의 공약 중에 보니까 소상공인과 가맹사업자 지키겠습니다라는 부분을 보면 필수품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삼겠다는 설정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법 개정 사항인 것 같거든요. 그 동천시 시장으로서 국회와 정부의 권한인 법률 개정을 어떻게 낼 것인지, 또 그리고 어느 법률에 내용을 넣어야 할 것인지 한번 그 부분에 좀 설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홍규 후보 질문에 대해서 일 분 삼십 초 드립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소상공인 이 부분에 대해서 대형마트의 그 불공정 사례, 이거 피부로 느끼지 못하세요, 우리 박 후보님?
말씀하세요.
이게 지금 달걀 한 판에 삼천이백 원 가는 것을 세일을 해가지고 구백 원에 판저, 팔고 또 이걸 이 대형마트가 돌아가면서 이 저기 세일을 하는 바람에 우리 농민들 또 소상공인들, 이분들이 아주 절절매요 지금. 그런데 지금 법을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누가 적어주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정확히 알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것은 필수품에 대한 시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구체적인 것은 대형마트도 살고 우리 농민, 소상공인, 노점상 이런 분들하고 상생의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이 대형마트나 이 우리 할인 중단 요구 이런 것을 상생을 하자는 뜻이지, 그게 무슨 뭐 국회에서 하고 그러 이게 조례 제정하고 이런 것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에서 시장으로서 시장 권한사항이 지금 시장 권한사항을 갖다가 국회 법 개정하는 것으로 오해를 하고 계신 모양인데 다시 한번 좀 확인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제 말뜻은 시장의 권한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얼마든지 있다는 것이죠. 조정을 한다는 게 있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 박형덕 후보님께서는 법으로만 얘기한다는 얘기죠.
자, 시장의 권한을, 아니, 그러니까 시장의 권한을 조정을 해서 지금 홈마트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마트, 국민마트가 들어서 지금 우리 중앙시장, 재래시장이 죽어가고 있습니까?
시장이, 시장이 지금 홈마트 이거에 대해서는 그런, 그런 손해, 그러면 그게 살고 있습니까?
아니, 그러면 지금 우리 오세창 시장님께서 그걸 못해서 안 한, 재량이 없어서 안 한 겁니까?
자, 제가 얘기하는 거는 법령 따지지 마세요.
법령 때문에 안 한 겁니다. 아니, 법률을 안 따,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동천시가 지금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시장이,
규제와 법, 상위법의 법률을 때문에 지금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시, 시의원, 시의원 두 번 하시고 의장하신 분 아니십니까?
그것을 그래서 개정하게 하는 거 아닙니까? 자, 조례에서 할 수 있는 게 어디가 있습니까?
지금 조례가, 제가 말씀을 드려보시죠.
이게 조례하고, 조례하고, 아니, 자,
그렇게 모르시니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뭐냐면은, 자, 대형마트가 그렇게 할 때에 예를 들어서 이력제라든지, 어, 떼진한 거라든지, 우리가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공무원이 얼마든지 거기에다 대고 이 조사를 하고 거기 오고 대형마트라고 해서 전부 아주 백 퍼센트 그렇게 오리지널로 잘 하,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대형마트를 지금 보호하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은 법이 안 돼서 지금 법으로 핑계를 대시는 겁니까? 아니면 대, 시장으로서, 시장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얼마든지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 김홍규 의원님, 이력제나 기타 이런 부분은 이미 그 단속을 해서 충분히 그거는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시장에 대, 시장에 대해서 시장이 되면은 그 법률 따지지 마세요.
이거를, 이거보다도 더 강화된 법률을 해서 대형마트, 그러니까,
시장이 할 수 있는 게 얼마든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을 그렇게 해서 대형마트도 우리 동천 시민이고 또 소상공인이나 이런 분들 살리자고 하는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법을 떠나서 이러한 시, 시란, 시장의 권한으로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기, 김홍규, 김홍규 후보님, 대형마트가 어떻게 우리 동천 시민,
네, 최영덕 후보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신시가지 악취 문제에 대해서 악취 저, 저감 대책을 세워야 한다라고 했는데, 아까 기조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는 사업, 어, 농가에서 인허가로 인해서 지금 저감을 못하고 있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번 답변해 주시죠.
자, 최용덕 후보 답변해 주십시오. 일 분 삼십 초 드립니다.
음.
답변해 주시죠.
네, 저, 아. 우리가 저감 장치는 지금 준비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현재 동두천시에서 이엠은, 이엠을 하게 된 것은 상패동 악취 때문에 이엠을 보급하고 그것으로 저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완벽한 효과는 없죠. 또한 그 우리가 그 바이오가스 이런 것을 만들어서 그 저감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 저감 장치가 있는데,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사 년 이내에 거기를 양주시와 협의해서 통째로 재개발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감 장치 같은 것도 해야 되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지금 당장 개발을 오늘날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감 장치라든가 약품 투여라든가 이런 걸 해서 악취는 저감을 할 필요는 반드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그 원인을 반드시 제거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홍규 후보 추가 질문 삼십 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질문한 것은 농축산에 대한 이 저감 대책을 말씀하시는데 이엠이 나왔어요. 이 이엠은 수질에 관한 건데 대기와는 관련이 없는데 이 축산농가에 대한 이엠이 맞지 않는다고 보고 국가산업단지에 대해서도 소상히 좀 더 말씀해 주십시오. 이게 국가산업단지가 지방산업단지인지 국가산업단지를 인지를 확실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최,